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진리의 말씀 앞에 나와서 순종으로 응답하는 자들에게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기적을 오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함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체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제 수넴 여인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나서 4장에 나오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적에 대해서 소개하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수넴이 아닌 선지자 학교가 있는 길갈이라는 곳이 배경이 되어서 나오는 본문이고 음식물과 관련된 이적이 증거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또 승리의 말씀을 허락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함께 말씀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시작 38절에 엘리사가 길갈 선지자 학교가 있는 곳에 있는데 그곳에 흉년이 임하였다 합니다. 엘리사는 그곳에서 선지자 학교의 제자들과 함께 있는 중이었습니다. 38절 근데 중간쯤에 보게 되면은 엘리사 앞에 그 학생들이 앉은 것으로, 제자들이 앉은 것으로 보아서 이 엘리사가 선지자 학교에 방문하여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 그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흉년이라서 다들 아마 잘 먹지 못했을 것이고 엘리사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자신의 사환 게하시를 불러서 제자들을 위하여서 국을 끓여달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39절에 어떤 한 사람이 그 밖으로 나가서 들 호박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서 솥에 넣고 국을 끓이게 됩니다. 흉년이 너무 심한지라 먹을 것을 어딘가에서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고, 이 정도면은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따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주석이나 성경 관련 내용들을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이 들 호박이라 표현된 것은 당시 광야나 사막에서 수분이 많이 없어도 자랄 수 있는 그런 식물이었고, 아마도 평소에는 이런 식물을 쳐다도 안 보는 그런 식물이었겠지만 지금 흉년인 상황인지라서 무슨 식물이라도 지금 무슨 과일이라도 무슨 채소라도 가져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광야나 사막에서 자라는 들 호박에는 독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그대로 섭취할 시에 중독 증세가 온몸에 퍼지고 또 심하면은 목숨까지도 위태로울 수 있는 그런 식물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식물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썰어서 솥에 넣어서 국으로 끓였다고 합니다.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국을 선지자 학교 제자들이 모두 나눠 먹게 되는데 이 국을 나눠 먹다가 문제가 생깁니다. 40절에 몇몇이 소리를 지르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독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그들이 이미 먹고 있는 상황에 아마 자신들 주변 몇몇 사람들에게 문제가 생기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아마 몇몇 사람들은 이 독의 효과로 인하여서 쓴맛을 느꼈을 수도 있고 또 옆에 어떤 몇몇 사람은 벌써 중독 증세가 와서 구토를 하거나 복통을 호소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흉년의 상황에 이 국으로 먹을 것으로 자신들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을 거라고, 굶주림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여겼던 그 음식이었는데, 그래서 그것을 허겁지겁 먹었는데 오히려 자신들을 살리고 또 굶주림을 해소해 줄 것 같은, 목마름을 해소해 줄 것 같은 그런 음식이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앗아가게 된다는 두려움을 느끼면서 엘리사에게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너무나도 허기진 상태고 굶주린 상태였겠지만 그 국, 먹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그 국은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 엘리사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사람들이 말하니 41절에 가루를 가져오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 가루를 솥에 던진 후 그 이후 그냥 무리들에게, 이 제자들에게 다시 그 국을 먹게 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 가루가 무엇이길래 그 가루만 있으면은 못 먹던 독성이 있는 그런 국도, 그런 음식도 먹을 수 있게 하냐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 가루 자체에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이 가루를 밀가루로 해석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그 말인즉슨 가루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루는 그저 엘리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용도로 사용될 뿐이었습니다. 죽음의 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것은 무효화될 수 있고 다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자신들의 목마름을 또 배고픔을 채워줄 수 있는 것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가루를 국에 던졌을 때 솥 가운데 독이란 찾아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 가운데 개입하시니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니 문제가 문제가 아닌 상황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실적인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들 포도 덩굴에서 들 호박을 따서 이 끼니를 때워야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 흉년의 상황, 그리고 또 그것으로 국을 끓였는데 오히려 그것이 독극물이 된 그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 그 상황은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 또 사회적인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현실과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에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나라의 영적인 분위기, 사회적인 현실을 모두 타파하고 해결하고 또 그 큰 산을 평지로 만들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국을 먹다가 외치는 사람들처럼 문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도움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며, 또 가루를 던지는 엘리사 선지자처럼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 능력, 내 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붙잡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만 붙잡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이 엘리사의 말처럼 되었음을 믿고 그 음식을 먹은 사람, 그 음식을 함께 먹은 사람은 굶주리지 않고 영양분을 얻어서 생명의 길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자는 굶주리지 않고 생명의 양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이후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되라고 하는 그 41절에 보면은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라고 하고 이후에 그 사람들이 함께 먹었더라 뭐 이런 말은 없지만 아마 이제 이 엘리사가 말을 한 이후에 제자들이 다 나눠 먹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가루에 던져서 그 국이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엘리사가 말은 하지만 국에 뭐 큰 변화가 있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 중에는 변화가 별로 없었을 텐데 그 독성 호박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통과 구토를 호소했던 그런 독성 호박으로 만든 그 국이 엘리사 선지자가 무슨 가루를 던진 후에 이제 먹어도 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었다고 믿고 먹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인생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따르면서 나아가는, 순종하는 그 자체가 생명으로 자연스럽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또 그 민수기 21장 불뱀 사건이 생각이 났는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면서 하나님 없이도 된다는 듯한 모습을 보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불뱀으로 인해 매우 두려워하면서 죽고 다쳤는데, 놀랍게 자신들을 죽게 하고 또 두렵게 만들었던 그 불뱀을 하나님께서는 장대 위에 매달아서 그것을 올려다 보게 되면은 살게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쳐다보기도 싫은 그 불뱀을 다시 쳐다보고 바라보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순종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는 자들, 불뱀을 쳐다본 자들은 모두 살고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면 그대로 따르면 된다. 하나님이면 된다. 하나님이면 충분하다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반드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독극물이었었던 것 같지만 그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신뢰하면서 독이 말끔히 사라짐을 믿고 그 국을 먹는 자마다 굶주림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 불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나을 것이라는 자신들의 생각에는 말도 안 되는, 계속하여서 두려움이 찾아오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것을 쳐다보면 낫겠다고 말씀하셨다면, 그것을 순종함으로 쳐다보고 믿고 행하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한다면, 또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그분은 문제가 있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문제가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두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문제 가운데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중심의 신앙, 주님만 있으면 된다는, 충분하다는 그 신앙하심으로 삶 가운데서 항상 승리하는 인생 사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솥에 독성이 있던 그런 것들을 모두 회복하고 또 자유케 하고 또 생명을 얻게 된 그런 그 이적이 있는 이후 42절부터 새로운 이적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한 사람이 바알 알리사라는 곳에 와서 보리떡 20개 그리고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한 자루 이렇게 엘리사에게 갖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것으로 100명이나 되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던 이적이 오늘 이후 마지막 말씀에 있는데요. 떡을 하나씩 나누고 자루에 담긴 것을 조금씩 주더라도 아마 20개 또 한 자루로는 100명이 먹기는 턱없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오늘 말씀 42절에 보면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이에 게하시는 어떻게 이 적은 양으로 이 많은 사람에게 주겠습니까? 라고 말했는데 엘리사는 그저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게하시 사환은 너무나도 타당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너무나도 상식적인 이야기, 너무나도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을 뛰어넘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역사였고 사람의 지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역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역사, 그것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또 부족한 것도 넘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미리 계산해보고 이것저것 따져보고 안 되겠다 하면서 포기하는 것이 당연한 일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믿음으로 그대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실과 또 삶의 현장에서 불가능한 일 같지만 가능케 하시며, 또 오히려 그것으로 더 풍성한 축복을 넘치게 하시려고 채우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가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대로 따르는 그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게하시와 같이 현실 앞에서 지금 계산해보고 판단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은 안 된다, 이거는 불가능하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현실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위기 속에서, 그런 문제 속에서 허황된 생각을 빨리 접고 빨리 현실적인 대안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 하나님은 이성과 어긋나는 일들을 명령하실 때가 있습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일들을 부탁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 또 계산하는 것, 판단하는 것, 지식으로 여러 가지 생각해보는 것, 그것이 아니라 믿음이고 순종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렇다면, 말씀하셨다면 그냥 그런 것으로 인정하고 그대로 행한다면 우리는 그 인생 가운데, 그 현실 가운데서 안 되는 것 같았는데, 불가능한 것 같았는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엘리사를 통하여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였더니 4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라고 기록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안 믿어진다고 내 생각, 이성, 지식, 판단, 계산으로 이리저리 잔머리 굴려가면서 우리 살 길을 찾고 궁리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것을 바라볼 기회를 우리는 놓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 상황 가운데, 그 현실 가운데 정말 불가능하고 안 될 것 같은 그 상황이지만 내 생각, 내 방법 다 내려놓고 내 목소리, 또 내가 하고 싶은 말들 잠깐 내려놓고 욕망을 잠재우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면서 나아가길 결단하면서 그 삶 가운데로 나아간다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홍해가 갈라질 것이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대로 체험될 줄 믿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행하였을 때 새 생명을 얻게 되고 풍성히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가정과 직장, 사업장, 또 목장과 교회 가운데 모든 현실 가운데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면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들을 우리가 겪을 때가 있습니다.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에 우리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데 순종하지 못할 이유 여러 가지 정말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리저리 핑계댈 때도 있습니다. 또 이것저것 계산해 보면 하나님 이건 상식적으로 정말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 그렇게 생각했던 그리고 그렇게 판단하고 고백했던 옛날의 그런 모습들은 다 내려놓고 핑계대지 마시고 이리저리 계산하면서 인간적으로 더 좋은 길 모색하지 마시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했던, 그래서 말씀을 못 들은 척 하지도 마시고 분명히 여러분을 문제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말씀 그대로 행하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혹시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아직 안 하시죠, 말씀을 안 해주죠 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끝까지 한번 기다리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바른 길을 허락하시고 말씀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의 바른 길을 허락하셨다면, 보여주셨다면 바로 그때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기를 결단한다면 그때에 십자가 부활로 이미 다 이기시고 승리하여 놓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삶 가운데 함께 우리 누리고 공유할 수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매일매일 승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문제 가운데 나로서는 안 됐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완벽한 완전한 해결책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믿음의 순종을 주님께 보임으로 삶 가운데 매일매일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357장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승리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선포하신 후에 기도하며